대만의 소도시 자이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테이블을 찍고 있는데요. 찍지 못하고
비가 내려서 안으로 들어와 카메라를 켰습니다.
들어간 입구입니다. 와, 되게 이쁘죠? 진짜 이뻐요. 여기를 이렇게 쫙 들어가면은 비 오면은 정말 이쁘겠다 했는데 진짜 비가 내리네요.
I'll be gone. Don't try to stop this now. I've gotta move on.
여기 레스토랑 밖에 나와서 찍고 있는데요. 여기 진짜 비까지 오니까 너무 운치 있고 멋있습니다. 아, 저거구나. 예, 저게 물고기 밥. 물고기 밥, 3시. 물고기 밥 3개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 자리입니다. 여기 자리 대박이죠. 네. 여기 이렇게 딱 앉아서 제가 밥 사온 물고기 밥도 주면서 바로 여기에 테이블 앞으로 이렇게 연못 쫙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를 좋은 자리를 앉았어요. 이 자리가 그냥 나오는 자리는 아닌데 좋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네, 저기서 물고기 밥을 줄, 물고기 밥. 여기는 강추입니다. 자이에 오게 되면은 여기는 진짜 꼭 한번 와봐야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진짜 여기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옛스러운 게 있는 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희가 저 자리에 앉아서 진짜 자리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음식이 다 떨어졌대요. 많이 없어가지고 딤섬류밖에 안 남아있대요. 그래갖고 딤섬류.
Because 还是没有师傅哎。
좀 저희가 약간 늦은 시간에 와가지고 음식이 다 떨어지고, 그리고 저희 테이블 아래는 이렇게 물고기들이 손바닥만한 게 아니고 진짜 팔뚝보다 더 큰 잉어들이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저 2층에도 가게가, 아니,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저 다른 건물도 있고, 여기
혹여 비가 온다면 내가 그댈 위한 우산이 되어줄게요.
We could spend the summer, the winter, and everything between. Just like
나가는 길에 입구를 찍는데요. 이게 이 식당 외관입니다. 이렇게 저거 읽지는 못하지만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밖에는 사실 그 정도까지로는 안 보여요. 그쵸? 근데 막상 안에 들어가면은 너무 멋있습니다. 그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인데 어제 밤에도 잠깐 왔는데 무슨 레이저쇼도 하고 지금은 저렇게 분수쇼를 하네요. 지금은 다행히 햇빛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햇빛이 눈 보여갖고 눈을 크게 못 뜨겠네요. 제가 이렇게 눈이 작은 게 아닌데 눈이 작아 보이는 거예요. 햇빛 때문에. 우리 이런 거 타면 안 돼?
어떤가?
이런 거 카트 이런 거 안 태워주나 우리?
아, it's for wheelchair.
아, 휠체어 사람들. 아, 네.
So bright 갇혀 있어 널 달빛처럼 아무리 찾아도 Think about you, yeah, only you.
是美桥。
쯔메이 차오입니다. 쯔메이 브릿지, 쯔메이 차오. 이 다리를 건너가면 이제 저희가 나오겠죠. 저쪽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아니, 저쪽에 주차장이 있네요. 저기 주차하면 좀 가깝긴 한데. 근데 저희 뭐, 아, 우리는 뭐, 저게 저희 호텔이에요. 저희 호텔에서 바로 건너오면 금방이긴 한데, 그래서 걸어왔는데 저쪽에 주차장이 또 있긴 하네요. 박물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에는 외벽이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决定你要小心手手。原来嘣嘣嘣嘣嘣嘣嘣嘣嘣嘣，原来嘣嘣，好开心哦，好酷哎！
누나 뿜뿜. Somebody did it.
然后两边，给你拍两边，两边手手打开，
태국의 툭툭이를 타고 있는, 툭툭이를 운전하고 있는 유나입니다.
决定给妹妹摘。
坐后面。
哇！
야, 유나 운전, 클로이 승객이에요.
你我的后。我找到了。
我找到了。
So, what's that? Chloe, what's that?
Go.
Done?
Go.
Ball. 미끄럼틀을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돌 미끄럼틀이 있는데요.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제 볼게요. 높죠? 유나는 아빠랑 같이 갈 거야.
4次了，他已经快累昏了。哇哇哇！飘飘飘飘，小心！OK，耶，下来了，换妹妹，喂，耶娜喂，喂，耶娜喂，喂，他还会补镜头哎。
One more time.
One more time and then we will go.
Emma, will you don't safety?
喂，哇，哦，이렇게 fast네？
그렇게 하면 베스트지.
小丽，你躺着，躺一点点。咻，
我觉得我不会。
很难滑吼，真的很难滑，所以大家都说这个很安全。
他想要 slide 别的。
好，我们等一下回 hotel slide，我们先去吃饭。我们去吃哈帕，你流汗了耶，走吧。
没有，我们看没有。
<laughs>